폭스TV 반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폭스TV 반입니다. 자, 오늘도 꼬동님하고 같이 바다에 나왔습니다. 아, 꼬동님하고 같이 바다에 한번 들어가서 어, 일단은 문어가, 대왕 문어가 있는지 탐색을 하러 왔습니다만, 아, 저는 촬영 겸해서 이래저래 한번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Let's go. 어, 대왕 문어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대왕문어 있으면 이걸로 코를 걸어 당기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시야가 겁나게 좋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뭡니까? 입구에서부터 아, 루어가 이렇게 또 떨어져 있네요. 이런 것은 또 제가 수거를 해 주겠습니다. 어, 상태 나쁘지 않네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이 수온에, 이 낮은 수온에 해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해파리가 조금 이상해 보이는데요. 안쪽이 아, 비어 있습니다. 보통 해파리 같으면 이렇게 속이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건 뭡니까? 무슨 좀비 같습니다. 안에 아무것도 내용물이 없는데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자, 해파리였고요. 자, 그런데 또 이게 뭡니까? 하, 여기 또 루어가, 네, 누가 아, 농어 루어를 했는가 본데요. 농어를 잡기 위해서 아, 하다가 원줄이 터진 것 같습니다만 줄이 칭칭 감겨 있네요. 이거 완전히 뭐 줄이 완전히 칭칭 감겨 가지고 막 난리입니다. 난리. 자, 보시면 이 원줄이 엄청나게 길게 지금 해초 사이에 낀게가 있네요. 이것까지 다 수거를 해주고요. 자, 이쯤에서 관찰 카메라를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자, 마치 시멘트를 부어 놓은 듯한 아주, 어, 회색빛 바위 위에 이렇게 성게가 따닥따닥 붙어 있는데요. 자, 이쯤에다가, 네, 아, 돌을 하나 주워 가지고 이걸로 카메라를 부시는 게 아니고 카메라에 이렇게, 예, 눌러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 놓고는, 어, 성게를 주워 와서 이렇게 깨어 놓으면 아마 고기들이 오지 않을까. 자, 옆에 굴 속에 보니까 왕사미하고 또 뱅에돔들이 이렇게 무리지어서 굴 속에 숨어 있네요.
네. 그리고 옆에는 또 아무르 불가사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 또 한 마리가 있습니다. 살이 아주 통통하게 오른 아무르 불가사리네요. 예, 수온이 낮아지니까 아무르 불가사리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다시피 또 아무르 불가사리가 있네요. 네, 있어야 할 문어는 없고, 네, 완전 아무르 파티입니다. 네, 망태기에 담아주고요. 자, 이, 이렇게 낮은 수온임에도 불구하고, 예, 자리돔들이 보이죠. 자, 여긴 또 해파리가, 네, 뭐 무슨 와이파이 신호를 막 보내는, 삐리리릭 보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바위 밑으로 탐색을 해가면서 보시다시피 수많은 뱅에돔과 볼락들이 모여 있습니다. 저 앞에는 또 범돔도 있네요. 요즘 뭐 수온에 다 적응을 해버린 것 같습니다. 열대어든 뭐 열한대어든 간에. 자, 여기 보시면 또, 어, 루이비가 있죠. 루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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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비. 네, 가리비가 입을 딱 벌리고 아주 맛있게 있습니다. 자, 여긴 또 멸치. 멸치떼가 있습니다만은, 네, 아, 보기 좋습니다. 이 아름다운 멸치가 있는 바다 밑으로 한번 잠영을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위 틈으로, 네, 몸이 안 낑기도록, 네, 수영을 잘 해야 되겠죠. 조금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가서 이퀄라이징을 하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문어를 찾아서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네. 하지만 문어는 없다는 거, 네. 숨이 찬다는 거, 네. 올라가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두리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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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을 살펴보다가 또 이렇게 불가사리를 발견을 했습니다. 이 아무르 불가사리는 벌써 아, 작은 조개를 벌써 한 다섯 개 정도 까먹었네요. 순식간에 어, 내장을 어, 뱉어가지고 내용물을 쪽쪽 녹여서 빨아먹는 그런 아무르 불가사리 되겠습니다. 자, 두 마리를 한꺼번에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여기는 또 예, 각시 수염고둥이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쪽의 동해에서는 뭐 어, 눈에 잘 띄는 고둥은 아닙니다. 가끔 보이는 그런 고둥이죠. 자, 그렇게 또 가다가, 아, 그런데 이게 뭡니까? 드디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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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자, 문어가 바위 틈 속으로 숨어 들어가는데요. 자, 바로 따라 들어가서 한번 요놈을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날카로운 갈쿠리를 장착하고요. 자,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문어야 나와라! 잡아 당겨 봅니다.
자, 서서히 다가가서 문어를 보고 바로 코를 걸어가지고 땡깁니다만, 아, 문어 발이 몇 개였던가요? 문어 발이 네 개는 떨어졌는데 네 개는 아, 보시다시피 예, 바위 틈으로 양쪽으로 팔을 벌려가지고 꽉 잡아버리네요. 와, 도저히 뜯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저는 숨이 참, 숨을, 숨이 고파서 다시 올라갔다가 숨을 고르고 다시 내려옵니다. 자, 보시다시피 문어가 여기서, 어, 문어도 지금 힘이 빠졌습니다. 위협을 느끼고 다른 바위 틈으로 이동하려고 나가는 순간, 그 순간을 놓치면 안 됩니다. 바로 그 타이밍에 내려가서 매가지를 잡고 확 잡아 당겨보면 그대로 딸려옵니다. 아, 이렇게 문어를 잡았네요. 자, 어, 문어 좋습니다. 네. 세레머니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자, 문어를 이렇게 한 마리 잡고 나서 관찰 카메라 영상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네, 황어떼가 지나가고 있죠. 자, 여기다가 설치를 해놓고 제가, 어, 이렇게 성게를 깨 놓았는데요. 자, 노래미가 오고 그 다음 쥐노래미도 왔습니다. 자, 열심히 파먹고 있죠. 자, 쥐노래미도 오고 복어도 오고, 어, 황어떼도 있는데 여러분들 위를 잘 봐주십시오. 황어떼 뒤쪽으로 지금 뭔가 아주 많은 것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와, 멸치떼입니까? 자, 점점 화면에 가까이 오고 있는데요. 황어떼하고 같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밑에는 예, 노래미들이 열심히 성게를 파먹고 있는데요. 자, 드디어 보입니다. 엄청난 어, 물고기 떼가 보이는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와, 이건 정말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떼로 몰려오는데요. 아주 저 뒤에 마주, 마치 먹구름이 끼는 듯하게 완전 새까맣게 몰려들고 있습니다. 자, 쥐노래미도 놀라서 잠시 멈칫하고 있네요. 밑에 보시면. 와, 정말 엄청납니다. 자, 빠른 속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엄청난 떼가 지나가는데요. 자, 다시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와. 자, 이 떼가 지나가고 나니까 밑에가 아주 빛이 안 들어오니까 시커매 어두워지는 그런 현상이 보입니다. 와, 정말 개체수 엄청나네요. 한 오조 오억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아주 큰 무리를 지어서 원을 그리면서 도, 돌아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 그 쥐노래미는 열심히 아, 성게를 파먹고 있네요. 와, 엄청난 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어, 물고기 떼를 자세히 보니까, 네, 아주 전어물이었습니다. 전어. 와, 엄청난 전어떼 놀랍네요, 정말. 자, 그런데 이게 뭡니까 또 여러분들. 돌돔처럼 생겼지만 이것은 네, 혹돔입니다. 혹돔인데 지금 수온이 너무 내려가고, 어, 주변 환경에 따라서 예, 색깔이 요렇게 변해버렸네요. 겨울에는. 원래는 약간 그 뭡니까, 주황색 뭐 그런, 어, 그런 색이죠. 와서 성게를 맛만 보는가 싶더니 그대로 가버립니다. 에이, 먹을 것도 없네 하면서, 자, 배부른 쥐노래미는 내 집으로 돌아가네요. 오늘 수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불가사리는 발이 여섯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보통은 이렇게 다섯 개가 맞는데 얘는 여섯 개죠. 자, 요 놈들은 예, 바짝 말려서 말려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치우고요. 아직 그, 그닥 크지 않습니다. 대왕 문어급은 아니고 한 삼 킬로그램급 정도.
자, 문어 손질해가 한번 삶아 봅시다. 이 먹물. 자, 내장을 드러내고. 자, 문어를 넣어 보겠습니다. 벌써부터 딱 말리는 게 완전히 막 예술이죠? 아따, 맛있게 생겼, 뭐 맛있게 생겼네. 만하고도 있고.
자, 이렇게 아, 동해 참문어, 자, 피문어 세 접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겁나게 맛있겠네요. 아, 또 진짜 맛있겠네.
자, 폭스TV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반이었습니다.